봄꽃 여행 초대장이 발송되었습니다. 가고 싶은 여행지를 선택해주세요. 그 두 명한테 보냈는데.
그냥 이름이 써있는데?
아.
아, 그냥 두 명씩 했는데 형이 세 표 받았다는 소리네.
그렇지.
이 중에 하나를 골라야 된다고? 그럼 겹칠 수도 있는 거잖아.
결에는 한 장이라고 하면 감을 잡았을 것 같아.
와, 어떻게 되는 거야?
꽃말까지 신경 써서 꽃을 고른 건가?
사랑에 대한 답변을 가지고 꽃을 골랐다. 오, 색이 다 두 개씩이잖아.
아, 이거 너무 어렵잖아, 근데. 이러면 어떻게 골라?
난 완전 쉬워. 델피니.
난 완전 쉬워.
보라색은 꽃말이 뭐야?
당신을 행복하게 해줄게요.
난 이게 주미라고 생각했는데.
우와.
너무 귀엽지 않아? 보자마자 오빠 생각났어. 이렇게 해서 그냥 걸어놓더라고, 패브릭 포스터로.
오빠 보통 다른 사람들 되게 챙겨주는 룰인데 오빠 나랑 있으면 내가 되게 많이 <laughs> 챙겨주는 거 알아?
형한테 보냈으면 주미 아닐까?
그런가?
지원이는 어떻게 생각하는데? 저 하늘색이 누구라고 생각하는데?
와.
지민 아닐까?
야, 지원이도 알고 있구나.
이 둘인데?
지민일 것 같아, 그치?
닭고기 다 좋아한댔어. 먹고 바로 가자.
오빠도 그러니까 마음 열어도 닫아두지 마. 난 어때?
달라서 반했지. 민규랑 나랑 골라야 되네.
그렇지.
원하는 거 있어.
이 회색은 꽃말이 뭔데?
사랑의 서약, 맹세.
얘가 진짜 모르겠다. 사랑의 서약.
뭔가 너무 비슷하게 보여가지고. 두 개가 누가 누군지도 모르겠는데.
둘 다 뭔가 강단이 있는 문구라서. 난 통영하고 싶어, 민규야.
오.
이유는?
회색 이수 어때?
어.
가장 외적으로 마음에 들었어.
I think you're done.
What? Did you say you think I'm done?
이거 하나는 뭐야? 지영이야?
걸어.
나 맛있는 거 사줄게.
사줘. 끝나기 전에. 끝나기 전에.
끝나면?
끝나면 만나야지.
지영일 것 같은데.
지영 누나가 형한테 줬을까?
민규한테?
지영이가 민규한테 안 줄 리가 없잖아.
그건 모르지.
당연히 주는 거 아니야? 민규는?
아직도?
또 내가 모르는 뭐 최신화된 게 있어?
최신화 업데이트.
뭐야? 왜?
사랑은 맹세다.
자, 근데 먼저 통영을 얘기했어요.
전혀 모르겠네.
지영을 찾아 헤매는 후신.
사랑의 서약이랑 사랑을 향한 믿음이랑.
어떡할래, 민규야? 너랑 나만 고르면 돼.
자, 민규가 어떤 얘기할지 궁금하네.
너 통영 가고 싶다고?
통영 그 벽화마을 가보고 싶었어가지고 난 통영이 제일 들어갔어.
순천은 어디야? 가봤어?
응. 순천만 정원 있거든. 공원인가 정원인가 엄청 커. 아시아? 뭐 최대 습지 뭐 이런 게 있거든. 순천만. 습지? 되게 좋아 거기.
어쨌든 그 둘 중 하나 이수는 난 확실한 것 같아. 이게 지영인지 이게 지영인지 모르겠어.
전혀 모르겠어서 고민돼.
응.
아, 진짜 어렵겠다.
근데 가고 싶어하는 사람이 있는 것 같은데.
그렇죠.
네. 그럼.
그럼 나 순천 할게.
그거 맞아?
모르겠어.
다 정한 거야, 그러면?
아...
구례 산수유 축제.
도박하는 것 같네, 무슨.
몰래 사인을 만들어놔야겠네.
와, 이건 진짜 당사자들한테는 굉장히 큰 선택이겠다.
아, 이거 진짜 운명이다.
무슨 왜 이쁜 걸까?
지니까. 그러니까 진짜 떨리고. 마음들이 너무 궁금해.
아쉬움이 남지 않게 맺음을 짓고 싶어.
사랑의 의미가 뭐라 생각해?
완전 다 타이밍이지. 모든 건 다 타이밍이니까.
나도 완전 솔직하게 한번 지금이 마지막일 것 같다.
시간들이 누군가에겐 상처지.
오빠를 되게 애틋하게 생각해. 내가 한 선택에 전혀 후회 안 해.
아, 가는 대로 해.
사랑은 아무리 생각해도 기적이야.
용산 여기서 만나서 가는구나.
그렇지, 그렇지. 가는 길이 여로가 중요하니까.
응.
앞으로 모든 시간을 다 내가 예약해버릴래. 우선 예약. 기회와 시간이 필요하다 생각했어.
과연.
안녕.
I love you always, forever, near and far, closer together, everywhere. I will be with you, everything I will do for you. I love you always, forever, near and far, closer together, everywhere. I will be with you. I love you always, forever.